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아우디 큐 식스 e-tron입니다. 영상 속 차량의 trim은 퍼포먼스 프리미엄의 라이트 패키지가 추가된 사양이며 가격은 구천이백십팔만 원이고 서울 기준 전기차 보조금은 이백삼십팔만 원입니다. 보조금은 후륜 모델에만 적용됩니다. 패키지 선택 옵션으로는 테크, 테크 프로, 라이트 등이 있으며 차량 가격은 모델에 따라 팔천이백구십만 원부터 일억 천오백구십만 원까지 있습니다. 포르쉐와 공동으로 개발한 아우디의 최신 전기차 전용 피피이 플랫폼이 적용되었고 팔백 볼트 아키텍처가 적용되어 최대 이백칠십 킬로와트의 속도로 급속 충전이 가능하며 배터리 용량은 백 킬로와트시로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백이십육 리터의 트렁크와 육십사 리터의 프렁크가 적용되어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으며 앞으로 출시 예정인 아우디 신형 모델들의 인테리어 구성을 미리 만나보실 수 있는 모델로서 자동차 업계 최신 트렌드를 아우디만의 방식으로 풀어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궁금하신 사항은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